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건강티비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지방간에 좋은 음식 이야기입니다. 효능 소개! 지방간 개선에 도움이 되는 대표 음식은 브로콜리, 두부, 녹차, 귀리, 연어입니다. 이 음식들은 간의 지방 축적을 줄이고 해독 기능을 돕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. 꿀팁! 매일 한 끼라도 채소 중심 식단으로 바꾸세요. 녹차 한 잔은 간의 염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. 단 음료나 튀긴 음식은 꼭 줄이세요. 의사가 말하는 포인트. 전문의들은 말합니다. 간은 조용히 상하지만 회복력도 강합니다. 꾸준한 식습관 변화가 최고의 약입니다. 주의사항: 지방간이 있다면 무조건 단식이나 극단적인 다이어트는 금물. 오히려 간에 무리가 가고 지방 축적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작은 식습관 하나만 바꿔보세요. 당신의 간은 반드시 회복합니다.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정보로 찾아올게요.